존경하고 사랑하는 50만 파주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분 자유발언을 통하여 처음 인사드립니다. 운정 3동 지역구의 박신성 의원입니다. 5분 자유발언에 앞서 장기화된 코로나19로 인한 피해를 극복해가고 있는 소상공인 여러분들과 지난 9월에 발생한 아프리카 돼지열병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축산인 여러분들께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시민중심 시정을 천명하시고 이를 위해 불철주야 애쓰고 계신 김경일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들과 시민의 알 권리를 위해 정론 직필에 앞장서 주시는 언론인 여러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최근 일련의 사건들로 인하여 파주시 의회가 시민 여러분들께 실망을 안겨드린 것에 대해 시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매우 송구스럽게 생각하며 앞으로는 더욱 낮은 자세로 시민 여러분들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시민 여러분들께 웃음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오늘 5분 자유발언을 통하여 저의 지역구인 운정 3동의 주거 안전 대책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파주시는 1996년 3월 1일 파주군에서 인구 17만 명의 도농복합시로 승격한 후 26년간 지속적으로 발전해왔습니다. 이는 2000년대 초부터 산업단지 및 산업기반시설 확충, 운정신도시 등 도시개발에 따른 인구 유입, 광역교통망 및 주거 편의시설 등 도시기반시설의 확충에 따른 결과입니다. 그리고 올해 5월 30일 파주시는 인구 50만 대도시의 꿈을 이뤘습니다. 그러나 파주시의 급속한 발전에 따른 난개발이라는 악재는 이제는 우려가 아닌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운정 신도시의 확장에 따라 교통, 환경, 교육, 치안 등 다방면에서 민원이 급증하고 있으며 특히 운정 3동은 상황이 더욱 심각합니다. 운정 3동의 주거 안전 대책이 시급합니다. 먼저 교통 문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난개발에 따른 좁은 도로와 복잡한 도로망, 잦은 공사로 인한 부실한 노면 상태, 교통서비스 부실 등 운정 3동의 교통 문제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급기야 10월 12일 정부는 교통난이 심각한 신도시 37곳을 집중 관리한다고 발표했고, 운정 3동은 특별대책이 필요한 지구에 포함되었습니다. 운정 1동, 운정 2동도 교통서비스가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교통서비스 하위 지구에 포함되었습니다. 국토부에서 정부 차원의 다양한 교통 관련 대책을 마련하기도 한 것은 그나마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파주시에서도 운정신도시, 특히 운정 3동의 교통 문제를 개선하기 위한 지자체 차원의 대책을 적극적으로 수립하여 시행하여야 합니다.
운정 3동은 대기질, 수질, 소음, 악취 등 환경 분야의 민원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는 난개발의 당연한 결과입니다. 파주시는 환경에 대해서 문제가 없다는 답변만 반복하고 있지만 이는 시민들이 체감하는 것과는 거리가 멉니다. 본 의원이 운정 3동 주민들을 직접 만나 이야기를 나눠본 결과 교통 문제와 함께 환경 문제를 해결해달라는 말씀이 가장 많았습니다. 운정 3동의 환경 문제에 대해서도 적극적인 자세로 성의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교육 문제 역시 시급합니다. 운정 3동은 인구에 비해 학교가 절대적으로 부족하여 학생과 학부모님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야당동의 상황은 더욱 심각합니다. 파주교육지원청에서는 2024년까지 운정 신도시 내 순차적으로 12개 학교를 개교할 계획으로 밝혔습니다. 그러나 이마저도 운정 3동의 교육난을 해소하기에는 역부족으로 보입니다. 일단 계획하고 있는 학교 개교를 차질 없이 추진하면서 운정 3동의 학생들이 불이익과 불편을 겪지 않도록 추가적인 학교 개교, 셔틀버스 운행 등 다각적인 대책을 수립할 것을 촉구합니다. 치안 문제는 더 심각합니다. 최근 운정 3동 주택단지를 중심으로 기승을 부리고 있는 빈집털이 절도 범죄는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2, 3일을 주기로 수차례 절도가 연쇄적으로 발생하였고 피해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 큰 강력 범죄가 발생할 수 있다는 불안감이 주민들 사이에 팽배해지고 있습니다. 운정 3동 주민들은 그동안 취약한 치안 문제를 강화해달라는 민원을 수없이 제기하여 왔지만 미봉책에 그친 나머지 이러한 사건까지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운정 3동은 주택가 빌라가 많아 범죄에 취약하고 범죄 사각지대가 많다 보니 언제부터인가 밤길이 무서운 마을이 돼버렸습니다. 방범 CCTV 확충, 바닥 매립 등 설치, 보안 등 확충, 순찰 강화 등 운정 3동 주민들이 안심할 수 있는 치안 대책을 마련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운정 3동 주민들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교통, 환경, 교육, 치안 등 종합적인 주거 안전 대책을 적극적으로 수립하여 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